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내일, 내일서부터 한 삼, 사일 어, 지방으로 일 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복잡하게 분주하게 미리 준비 준비 해놔야 되네요. <laughs> 아, 이건 보이면 안 되는데 여기다 놓고 <clears throat> 지금 이분도 포천에 계시는 분이에요. 포천 강병원 쪽에 있는 에, 지난번에 그 스케치했던 영 미용실, 아, 원, 넘버 원 미용실, 아, 거기에 에, 단골 손님이세요. 음, 단골 손님이신데, 음, 손, 아, 그, 조남은 제가 모르고요. 아, 그, 그 보살님이라고 하니까 그 보살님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지만은, 예, 아, 보살님이라고 하시네요. 음. 머리도 잘 걷고, 예. 마스크, 에이, 우리 마스크 벗을 때가 거진 됐는데 이제 언제쯤 벗게 되나요? 저도 화이자 백신 두 번이나 맞았고, 아, 그런데 아직 <clears throat> 마스크를 저는 쓰고 있습니다. 뭐 두 번 맞으면 뭐 안 써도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말이 안 되죠. 아, 이제 버릇도 됐고, 다만 작업할 때 아, 매우 힘든다는 거, 그거는 제가 인정합니다. 그건 내일부터 또 며칠 동안 지방 내려가서 일할 때 좀 고생 좀 해야 되겠죠. 마스크 쓰고. <laughs> 음. 아, 마스크, 마스크, 마스크. 음. 뒤에 쪽이, 아, 쪽을 안 매셨나? 쪽을 안 매셨나 보네요. 음, 여기 밑이 어떻게 됐나요? 예, 이렇게 됐군요. 음. 예쁜 꽃무늬가 있는 티를 입으셨네. 예. 나나나 머리를 경쾌하게 딱 내려셨고, 뒤에 쪽머리를 안 하셨네. 음. 쪽머리를 안 하셨습니다. 아, 이 마스크 빨리 벗어야 되는데, 아, 참 황당합니다. 황당해. <clears throat> 마스크 쓰고 또 가서 작업할, 노가다 작업할 생각을 하니까 지방까지 내려가서 하는 건데요. 음, 난감합니다. 여기는 막 이런 동그란 무늬가, 크고 작은 동그란 무늬가 막 있네요. 반점 무늬. <laughs> 나, 보살님이 어떤 분인지는 약간 짐작은 하지만 자세히 몰라요. 아, 그쪽 계통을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음, <clears throat> 네, 보살님이라고 하십니다. 자, 그러면 보살님도 마스크 하셨고, 마스크 하셨지만 또 빛도 나야 됩니다. 짠짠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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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납니다. 음, 보살님이 반짝반짝 광나요. 그래서 사인도 해야죠. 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유월 십삼 일 일요일입니다.
유월 십삼일 일요일인데 이십일 년이고요. 어, 그림은 스케치는 오늘 했지만, 음, 제가 이제 지방 가는 바람에, 아, 이거는 십사, 십오 일 정도에 나갈 겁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